Kim sang-sik phép thuật thần thông, đưa hai hai vượt qua bão giông. Kim sang-sik chiến lược tài ba, mang cúp vàng về rạng rỡ nước ta.
베트남! 베트남! 아! 그 마지막 세 번의 절규가 연장 혈투 끝에 기적의 결승골이 터지자 하노이와 호찌민을 가로질러 터져나왔습니다. 골이 들어가는 순간 이 기적 같은 승리는 단순히 경기를 이긴 것이 아니라 베트남 국민의 해묵은 자존심을 완전히 부활시킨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 집단적인 국가적 함성이 확인시켜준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장을 저희 한국 이야기 채널에서 지금부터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아 축구의 뜨거운 심장부를 파고드는 깊은 이야기, 바로 한국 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또다시 기적을 써버렸습니다. 베트남이 연장전에 터뜨린 이 믿기 힘든 결승골로 아시안컵 사 강행을 확정하자 이 장면을 본 현장의 베트남 전역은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가 되면서 전국이 김상식 돌풍으로 완전히 미쳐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도시 전체는 쏟아져 나온 인파로 인해 주요 도로가 마비되었고 거리는 온통 붉은 물결과 한국 감독의 이름을 외치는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park hang-seo 전 감독 이후 베트남 국민들은 아시아 레벨에서 다시는 그 시절과 같은 수준의 경쟁력을 가질 수 없을 것이라는 깊은 열패감에 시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열패감이 완전히 사라지고 우리도 아시아 레벨에서 예전처럼 완전히 밀리는 경기를 하지 않는다는 새로운 자긍심에 벅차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사 강 신화를 일궈낸 김상식 감독의 베트남이 펼친 맹활약, 더 풋볼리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 전역에 태극기 물결이 다시 한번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park hang-seo 감독에 이어 김상식 감독이 한국 축구 신드롬을 베트남에 일으키면서 기적 같은 사 강 신화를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김상식 감독은 이미 에이에프에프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특히 동아시안 게임에서 라이벌 태국과의 결승전을 이 대 영으로 뒤지던 절망적인 상황에서 삼 대 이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우승을 차지했을 때 베트남 국민들은 그를 단숨에 제이의 박항서라고 칭하며 김상식 감독의 미친 용병술에 나라 전체가 난리가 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서 김상식 감독은 이번 유이십삼 선수들을 이끌고 사우디아라비아 유이십삼 아시안컵에 출전했는데 대회를 앞두고 그의 목표는 현실적으로 팔 강이라고 말하며 조별 예선을 통과할 것이라는 각오를 조심스럽게 보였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조별 예선 통과를 목표로 삼은 이유에는 냉정하게 베트남이 속한 A조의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A조에는 요르단, 키르키스탄, 그리고 개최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포진하고 있었는데 베트남은 피파 랭킹에서 키르키스탄 정도가 해볼 만한 팀이었을 뿐 나머지 두 팀과는 무려 오십 계단 이상의 순위 차이가 나는 절대적인 열세였기 때문에 조별 예선을 뚫는다는 것 자체가 거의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 당시 여론의 지배적인 시각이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이러한 부정적 여론을 의식했기에 목표를 낮춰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 유이십삼 팀을 이끌고 개막식에서부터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요르단을 잡아내는 파란을 일으키며 이번 돌풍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그 이후 이 차전 키르키스탄과의 경기에서도 승리, 삼 차전에서는 심지어 개최국 사우디아라비아를 일 대 영으로 제압하며 조별 예선 세 경기를 모두 승리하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었고 승점 구 점을 확보하면서 당당히 조 일 위로 팔 강에 진출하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이 팔 강에서 만나게 된 유에이이는 피지컬 면에서 베트남보다 절대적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유에이이가 몸으로 밀어붙이는 비매너 반칙 축구와 선제골을 넣고 시간을 끄는 침대 축구에 베트남이 고전하다 결국 패하고 말 것이라는 회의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사실 당시 베트남 축구 팬들 사이에서도 널리 퍼진 불안감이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유이십삼 선수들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유에이이와의 경기에서 육 대 사 정도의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주도적으로 풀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는 베트남 국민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반 삼십 분경 베트남은 선제골을 터뜨리며 기세를 완전히 잡았고 앞서 나가자 베트남 축구 팬들은 열광하며 조심스럽게 승리를 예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유에이이가 곧장 만회골을 터뜨리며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이 되었고 혹시 유에이이에게 역전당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은 후반 육십 분경 추가골을 기록하며 스코어를 이 대 일로 벌렸고 많은 축구 팬들은 베트남 선수들이 조직력이 좋고 더 많이 뛰는 데다 강팀을 상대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한다는 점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유에이이는 후반 육십칠 분경 또다시 만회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았고 결국 양팀은 구십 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연장전으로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연장 전반 백 분경이었습니다. 베트남은 문전 혼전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수비벽에 맞고 굴절된 공이 다시금 베트남 선수에게 연결되었는데 이 귀중한 찬스를 살리기 위해 베트남 선수들은 순간적으로 뛰어난 판단력을 보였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당시 골문 앞에서 베트남 선수가 무리하게 공에 힘을 실어 헤딩슛을 시도하는 대신 공을 뒤에 있는 동료에게 내주는 판단을 한 것이 이 상황을 이어갈 수 있게 한 결정적 순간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허리를 뒤로 젖혔다가 앞으로 반동을 주며 헤딩을 해야 공에 힘이 실리는데 이 상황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했기에 기술적인 판단에 의해 공을 뒤로 보낸 것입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유에이이 수비수들이 거의 모든 중요한 위치에 포지셔닝을 하고 있어 골문 앞 공간이 완전히 봉쇄되어 있었고 일반적으로 이 상황에서 득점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베트남 선수는 동료에게 패스할 공간이 없자 단독으로 드리블을 치고 들어가는 과감성을 보였는데, 이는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선수들에게 심어준 독특한 플레이 스타일, 즉 강팀을 상대로도 망설임 없이 일 대일 승부를 걸 수 있는 자신감의 발로였습니다. 말이 쉽지 피파 랭킹이 훨씬 위에 있는 팔 강 상대 유에이이를 상대로 기술을 떠나 정신적인 측면에서 일 대일 개인기로 돌파를 시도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이끄는 김상식 감독이 심어준 자신감이 없다면 절대 나올 수 없는 플레이입니다.
이 선수는 유에이이 수비수 한 명을 제친 후 왼발로 슈팅을 시도했지만 너무 힘이 들어간 탓에 방향이 틀어졌고 운 좋게 상대 수비수의 블럭에 맞고 다른 베트남 선수에게 흘러갔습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는 공을 잡지 않고 바로 슈팅을 하는 것이 좋았지만 공이 자신에게 흘러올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베트남 선수는 공을 한번 잡아놓고 놀라운 플레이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앞선 동료 선수와 똑같이 상대 선수를 제치기 위해 과감하게 드리블을 시도했고 당황한 유에이이 수비수는 뒤에서 발로 걸어 넘어뜨리는 반칙을 저질렀습니다. 이미 공이 빠져나간 상황이었기에 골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이는 무조건 페널티킥이 선언될 상황이었습니다. 베트남 선수가 넘어지면서 공은 또다시 베트남 선수에게 전달되었고 앞에 상대 수비수 세 명이 블럭을 서고 있어 슈팅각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슈팅은 상대 수비수를 살짝 스치면서 굴절되었고 이것이 상대 골키퍼를 역동작에 걸리게 만들며 다이빙할 기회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골망이 출렁이는 순간 스코어는 삼 대 이가 되었고 이 연장 혈투 속에서 터진 기적의 결승골은 베트남 현지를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로 바꿔버렸습니다.
이 장면을 본 몇몇 축구 팬들은 김상식의 베트남이 정말 축구를 잘한다며 강팀을 만나면 정신적으로 무너지던 과거의 베트남이 완전히 변했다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 연장 승리 드라마로 베트남은 유에이이를 삼 대 이로 꺾으며 아시안컵 사 강에 진출하는 기적을 완성했고, 베트남 전역은 김상식 돌풍으로 미쳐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베트남 현지 축구팬들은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 도로는 김상식을 외치는 인파로 마비가 돼버린 상황입니다.
도시 전체가 쏟아져 나온 인파로 마비되었고 이 승리는 단순한 사 강 진출 이상의 의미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park hang-seo 감독 이후 베트남 축구가 아시아 레벨에서 다시는 경쟁력을 가질 수 없을 것이라는 열패감에 시달리던 베트남 국민들은 이제 우리도 아시아 레벨에서 예전처럼 완전히 밀리는 경기를 하지 않는다는 자긍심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특히 중동팀의 비매너 침대 축구에 굴하지 않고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확실하게 참교육을 해주었다는 점에 국내외 축구 팬들은 정말 속이 다 후련하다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베트남 전역에 태극기 물결이 다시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park hang-seo에 이어 김상식 감독이 한국 축구 신드롬을 베트남에 일으키면서 기적 같은 사 강 신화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에이에프에프 우승과 동아시안게임 태국과의 결승전에서 이 대 영으로 뒤지던 상황을 삼 대 이로 뒤집으며 우승했을 때 베트남 국민들이 그를 제이의 park hang-seo라고 칭하며 열광했던 그 분위기는 U 이십삼 아시안컵 사 강 진출을 통해 이제 전국적인 광풍으로 변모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처음부터 베트남 유이십삼 팀을 이끌고 사우디아라비아 유이십삼 아시안컵에 출전했을 때 그의 목표는 겸손하게도 팔 강 진출이 아닌 그저 조별 예선 통과 정도였습니다. 이는 베트남이 속한 A조의 현실적인 전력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요르단, 키르키스탄, 그리고 개최국 사우디아라비아가 버티고 있는 이 조에서 베트남은 키르키스탄 정도를 제외하고는 피파 랭킹에서 오십 계단 이상 차이가 나는 절대적 약체였기 때문에 당시 여론은 조별 예선을 뚫는 것 자체가 거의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김상식 감독 역시 이러한 여론의 시각을 의식하고 조별 예선 통과를 목표로 삼았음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상식 감독은 모두의 예상을 뒤집었습니다. 베트남은 개막전에서부터 요르단을 잡아내는 파란을 일으키며 이번 돌풍의 서막을 알렸고, 이어진 이 차전에서는 키르키스탄을 꺾으며 승점 육 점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삼 차전에서 개최국 사우디아라비아를 일 대 영으로 제압하는 기염을 토하며 조별 예선 세 경기를 모두 승리, 승점 구 점 전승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내며 조 일 위로 팔 강에 진출하는 충격적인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충격적인 결과는 베트남 전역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팔 강에서 만나는 유에이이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이었습니다. 베트남이 피지컬 면에서 절대적 열세이기 때문에 유에이이가 몸으로 밀어붙이는 거친 플레이와 선제골을 넣고 시간을 끄는 소위 침대 축구에 고전하다 결국 패배하고 말 것이라는 회의적인 전망이 우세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유이십삼 선수들은 놀랍게도 유에이이를 상대로 육 대 사 정도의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주도적으로 풀어가기 시작했고, 이 광경을 보는 베트남 국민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반 삼십 분경 베트남이 선제골을 터뜨리며 기세를 이어가자 베트남 축구팬들은 열광하며 조심스럽게 승리를 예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유에이이가 곧장 만회골을 터뜨리며 일 대 일이 되자 혹시 유에이이에게 역전당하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이 엄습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흔들리지 않았고 후반 육십 분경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스코어를 이 대 일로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베트남 선수들이 더 많이 뛰고 조직력이 좋으며 특히 유에이이를 맞이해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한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유에이이는 후반 육십칠 분경 또다시 만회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았고 결국 구십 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연장전으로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체력적 한계를 걱정하던 연장 전반 백 분경 베트남의 마법이 터집니다. 문전 혼전 상황에서 수비벽에 맞고 굴절된 공이 다시 슈팅으로 이어졌고 유에이이의 골망을 가르면서 스코어를 삼 대 이로 만들어버리자 이 장면을 본 베트남 현지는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로 변하고 맙니다.
이 결승골이 터지기까지의 과정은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축구에 심어준 자신감의 결정체였습니다. 좌측에서 중앙으로 공이 전달될 때 유에이이 수비수들이 모든 중요 위치를 포지셔닝하고 있어 공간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선수는 망설임 없이 단독 드리블을 치고 들어가는 과감함을 보여줬습니다. 강팀을 상대로 일 대일 개인기로 돌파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기술을 떠나 정신적인 측면에서 압도적인 자신감이 없이는 나올 수 없는 플레이였습니다.
상대 선수를 제친 후 베트남 선수가 날린 슈팅이 상대 수비수 블럭에 맞고 굴절되어 공이 동료에게 흘러가자 동료 선수 역시 주저없이 다시 한번 상대 수비수를 제치려 드리블을 시도했고 당황한 유에이이 수비수가 파울성 태클을 시도하는 순간 넘어지면서 공이 다른 베트남 선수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선수는 상대 수비수 세 명이 블럭을 서고 있어 슈팅각이 없는 상황에서도 기어코 슈팅을 날렸고 이 슈팅이 상대 수비수를 살짝 스치며 굴절되면서 상대 골키퍼가 역통에 걸려 다이비차 못하게 만들며 극적인 쐐기골이 터졌습니다.
만약 이 골이 들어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앞선 상황 때문에 피케이가 선언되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올 만큼 베트남 선수들의 적극성과 자신감은 압도적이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강팀을 만나면 정신적으로 무너지던 과거의 베트남이 김상식 감독의 훈련을 통해 완전히 변했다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연장전에 터진 이 골로 베트남은 유에이이를 삼 대 이로 꺾는 그야말로 이번 아시안컵에서 또다시 파란을 일으키며 사 강에 진출하는 기적을 써내려가자 이 경기를 지켜본 베트남 현지 축구 팬들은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 도로는 김상식을 외치는 인파로 마비가 돼버린 상황입니다.
이 광경을 본 국내외 축구팬들은 중동의 비매너 침대 축구를 김상식이 베트남을 이끌며 확실하게 참교육해주니 정말 속이 다 후련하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park hang-seo 이후 베트남 국민들이 아시아 레벨에서의 경쟁에 대해 다시 겪었던 열패감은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우리도 아시아 레벨에서 예전처럼 완전히 밀리는 경기를 하지 않는다는 자긍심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베트남 전역에 태극기 물결이 다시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park hang-seo에 이어 김상식 감독이 한국 축구 신드롬을 베트남에 일으키면서 기적 같은 사 강 신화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에이에프에프 우승과 동아시안게임 태국과의 결승전에서 이 대 영으로 뒤지던 상황을 삼 대 이로 뒤집으며 우승했을 때 베트남 국민들이 그를 제이의 park hang-seo라고 칭하며 열광했던 그 분위기는 U 이십삼 아시안컵 사 강 진출을 통해 이제 전국적인 광풍으로 변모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이 미친 용병술과 베트남 선수들의 절대적 자신감이 과연 아시안컵 사 강을 넘어 결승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 한국 이야기를 구독하시면 더 많은 아시아 축구 및 한국 관련 스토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더 풋볼이었습니다.